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빡종타 이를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저는 문, 저는 영상 찍을 때마다 목소리가 잘 안 좋아가지고요. 좀 봐주시고요. 아, 오늘은 왜 아이폰이 아닌 학생 콘, 학생 컨셉이냐고요? 제가요, 딴 멤버인데요. 음, 사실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말을 안 했지만 저는 멤버입니다. 어, 여기서는 주인이지만 딴 데에서는 멤버입니다. 자, 유튜브 이름은요, 이장 친구들이고요. 이장 친구들의 새별, <clears throat> 새별, 새별마을 이장이 저입니다. 그래서 새별마을 이장, 이장이 이거, 이거고요. 아, 너무 예쁘죠? 응. 근데, 응, 목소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소리가 잘 안 들려도 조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제가 되게 뭐, 되게, 제가 되게 못해가지고요. 좀 봐주시고요. 어, 제가 목소리가, 어. 목소리 이거 하기 전에는 갑자기 되는데, 이거 하니까 갑자기 목소리가 그렇네요. 아, 진짜. 어, 목소리 좋았을 때는 좋아해서 좋았는데. 아유, 리즈마. 알고리즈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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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알, 알고리즈마. 나 목도 안 좋은데. 나 목도 안 좋은데. 응. 안 돼. 유. 어. 제가요, 이장 친구들이 뭔지 알려드릴, 알려드릴 테니까요. 구독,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아이, 아이폰도 구독, 좋아요. 아, 그, 그리고 새별인 이유가요. 제 머리에 색상, 그리고 여기 모자, 아! 모자 삐지에 있는 별 해가지고 새별입니다. 아, 진짜. 아. 아, 그리고 콜라보도 자, 그 피종님이라고 틱톡에 피종, 피종님이라고 있거든요. 그 사람, 그 사람이랑 콜라보도 되게 많이 하니까, 어, 거의 멤버는 아니지만 되게 많이, 촬영에 되게 많이 해요. 어, 최, 최근에 하신 분인데, 와, 저, 틱, 그 팔로워가 와, 되게 엄청나시, 나셔가지고요. 피똥님도, 피똥님, 피똥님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폰도. 으, 안 돼!
한 번만 더 떨어지면 저는 이제 아, 끝내. 영상. 아, 영상각 잡아야 돼. 영상, 영상각. 아, 아, 이거, 이거 떨어진 거 아니야. 이거 떨어진 거 아님. 이거 내가 떨어진 거 아니라 떨어진 거 아니야. 아, 아. 아니, 리즈마. 좀 올려주라고, 리즈마. 한 번 추천 두고 왜 안 하냐고. 제가 옛날에 이 가, 같은 계정으로 했는데요. 아, 그때 추천이 하나 뜬, 떴었는데, 아, 아니, 추천 한 번 떴다고 왜 안 하냐고! 어, 그렇지. 응. 아, 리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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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리즈마, 알고리즘아, 알고리즘 들어가야지. 리즈마! 힝. 아, 아, 안 돼. 아, 제가 이장 친구들 그거 해드릴 테, 그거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. 그거 영상, 그 사진 보시고 그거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으, 이것도, 아, 안녕. 지금 여기 안녕은 아니고요. 안 돼. 여기서 영상. 빠이.